안녕하세요. 빠숑픽 연구소입니다. 이번 회차는 승무패 칠십 회차로 총 열네 경기 전경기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주는 주말 리그뿐 아니라 챔피언스리그, 유로파리그 등 주중 일정이 이어진 시기로 체력 안배와 로테이션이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주는 구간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중요한 것은 배당 히스토리의 흐름입니다. 전력이나 순위보다 시장의 움직임, 즉 배당의 미세한 변동 속에서 컨디션과 체력 변수까지 반영된 진짜 흐름이 드러납니다. 빠숑픽 연구소는 바로 그 배당 패턴을 통해 경기의 방향을 읽어내고 있습니다. 빠숑픽 연구소의 분석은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데이터를 통해 흐름을 읽고 확률이 말하는 방향 속에서 균형 있게 즐기는 것. 그게 바로 빠숑픽이 추구하는 방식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승무패 칠십 회차 총 열네 경기 전경기 분석을 시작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경기는 이피엘 첼시와 선덜랜드의 맞대결입니다. 배당은 승 일 점 삼일, 무 사 점 일영, 패 육 점 사영으로 시장은 강하게 첼시 쪽으로 쏠려 있습니다. 배당 히스토리상 이 구간은 표본은 많지 않지만 승리 백 퍼센트로 흐름 자체는 명확합니다. 일 점 삼 배대 초반은 전통적으로 강팀이 홈에서 안정적으로 승리를 가져가는 구간이며 이변이 나올 확률이 가장 낮은 배당대 중 하나입니다. 첼시는 주중 일정을 소화했지만 로테이션 활용이 잘 이뤄지며 팀 밸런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홈에서는 점유율 육십 퍼센트 이상을 꾸준히 가져가며 득점 기대값에서도 리그 상위권을 유지 중입니다. 반면 선덜랜드는 원정에서 실점이 많고 최근 경기에서도 전반 중반 이후 수비 집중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데이터 흐름과 배당 방향을 종합해볼 때 이 경기는 이변보다는 강팀의 홈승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빠숑픽 연구소의 선택은 홈팀 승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이피엘 뉴캐슬과 풀럼의 맞대결입니다. 배당은 승 일 점 사육, 무 삼 점 육영, 패 오 점 영영로 시장 흐름은 명확히 홈팀 뉴캐슬 쪽으로 기울어 있습니다. 배당 히스토리상 이 구간은 강팀이 홈에서 안정적으로 승리를 가져가는 흐름이 뚜렷했습니다. 일 점 사 배대 중반 구간은 경기 초반 득점이 나오면 그대로 승 배당이 고정되는 경우가 많고 이변이 발생한 사례는 상대적으로 제한적이었습니다. 뉴캐슬은 최근 리그 경기에서 공격 전환 속도와 압박 강도 모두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칠. 반면 풀럼은 최근 원정 경기에서 전반전부터 수비 라인이 깊게 내려앉는 패턴이 자주 나옵니다. 공격 전개가 느리다 보니 상대 강팀을 상대로 선제 실점 이후 회복력이 떨어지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데이터와 배당 흐름, 팀 컨디션 모두 홈팀 뉴캐슬의 우세 흐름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빠숑픽 연구소의 선택은 홈팀 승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라리가 에스파뇰과 엘체의 맞대결입니다. 배당은 승 일 점 팔육, 무 삼 점 일오, 패 삼 점 이오로 형성되었고 시장에서는 약한 홈 우세 흐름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배당 히스토리상 이 구간은 표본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되었고 홈팀의 승률도 칠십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일 점 팔 배대 중반 구간은 통계적으로 홈팀이 승리를 가져가는 흐름이 가장 안정적으로 나타났고 무승부는 약 십일 퍼센트, 원정승 역시 십일 퍼센트로 제한적인 비중을 보였습니다. 즉 배당 구조 자체가 시장에서 홈팀을 기본축으로 인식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특히 이 구간에서는 경기 초반 득점이 승패의 방향을 결정짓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실제 과거에도 홈팀이 선제 득점에 성공한 경기가 결국 승리로 마무리된 흐름을 가져오는 듯했습니다. 이런 패턴은 에스파뇰처럼 홈 기반 점유율이 높은 팀일수록 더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엘체의 경우 같은 배당대 원정팀 중 후반전 이변 비율이 낮은 편으로 배당 히스토리상 뒤집기 가능성이 거의 없는 그룹에 속합니다. 즉, 통계적으로도 경기 후반의 흐름을 바꿀 확률이 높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데이터와 배당 흐름을 종합해보면 이번 경기는 홈 우세 흐름이 유지되는 전형적인 일 점 팔 배대 구간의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 시장과 데이터 모두 에스파뇰의 승리 가능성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 픽은 홈팀 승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이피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브라이튼의 맞대결입니다. 배당은 승 일 점 칠구, 무 삼 점 오영, 패 삼 점 일오로 형성되어 있으며 시장 초기에는 홈승 쪽으로 쏠렸지만 배당 히스토리상 이 구간은 이변이 자주 발생한 구간입니다. 일 점 칠에서 일 점 팔 배대 초반에서 홈팀이 우세하다는 인식이 강하지만 실제 결과는 절반 이상이 반대 방향으로 흘러간 패턴이 반복되었습니다. 즉, 시장이 홈 안정 구간으로 인식한 흐름이 오히려 반전 구간으로 작용했던 전형적인 케이스입니다. 이번 구간 역시 배당 고정 흐름이 유사하게 나타나고 있고 표본상 원정 승률이 더 높게 확인됩니다. 배당 히스토리 기준으로는 이 경기를 홈팀 중심으로 보기보다는 이변 가능성이 높은 구간으로 해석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이 구간의 흐름은 브라이튼 쪽으로 무게가 실린 경기입니다. 따라서 제 픽은 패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라리가 빌바오와 헤타페의 맞대결입니다. 배당은 승 일 점 오이, 무 삼 점 일영, 패 오 점 오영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시장은 초반부터 확실히 빌바오 쪽으로 무게가 실려 있습니다. 일 점 오 배 초중반 구간은 통계적으로 강팀 홈승 흐름이 가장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라인이고 무승부, 원정승은 한 차례도 나오지 않은 안정적인 배당대입니다. 즉 데이터상으로도 이변 가능성이 낮은 범위에 속합니다. 이 구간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은 홈팀이 초반부터 주도권을 가져가며 경기 템포를 컨트롤한다는 점입니다. 배당 흐름 또한 시간이 지나며 승 배당이 소폭 하락하는 패턴을 보였는데 이는 시장이 점점 더 빌바오 쪽 승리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반면 헤타페는 이 배당대에서 원정팀이 주도권을 잡은 사례가 거의 없었고 후반전 이후 경기 흐름이 뒤집힌 경우도 드물게 나타났습니다. 전체 데이터를 종합해볼 때 이 경기는 배당과 시장 흐름 모두 홈팀 빌바오의 승리 가능성을 강하게 지지하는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 제 선택은 홈팀 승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이피엘 브렌트퍼드와 리버풀의 경기입니다. 배당은 승 사 점 영영, 무 삼 점 팔영, 패 일 점 오사로 시장 초반부터 원정팀 리버풀 쪽으로 강하게 쏠린 구간입니다. 일 점 오 배대 초중반 원정 우세 배당대 중에서도 가장 안정적인 결과 흐름을 보여준 구간입니다. 무승부, 홈팀 승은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배당 구조상 이변이 거의 발생하지 않은 형태입니다. 이 배당대의 특징은 초반 배당이 일 점 오오 내외에서 유지되면 시간이 지나며 하락세로 이어지고 그 경우 원정팀 승리로 마무리되는 경향을 보였다는 점입니다. 즉, 시장의 기대치가 실제 결과로 이어지는 확률이 높게 나타난 배당 흐름입니다. 브렌트퍼드는 이 구간에서 상대 강팀을 상대로 경기 후반 실점률이 높은 팀 유형에 속합니다. 반면 리버풀 쪽 배당 구간은 안정적 흐름이 꾸준히 반복된 형태로 나타납니다. 배당 히스토리와 표본 데이터 모두 이번 경기가 원정 우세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경기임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 선택은 원정승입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라리가 발렌시아와 비아레알의 경기입니다. 배당은 승 이 점 팔영, 무 삼 점 이오, 패 이 점 영일로 형성되어 있으며 시장에서는 약한 원정 우세 흐름이 포착되는 구간입니다. 배당 히스토리상 이 구간은 표본도 안정적이었으며 원정 승률은 육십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 점 영 배 전후의 원정 배당은 통계적으로 강팀이 원정에서도 결과를 가져가는 흐름이 반복되는 구간이며 무승부는 십칠 퍼센트, 홈승은 십육 퍼센트로 제한적입니다. 즉 데이터상으로는 원정승 가능성이 가장 높은 패턴입니다. 이 배당대의 특징은 초반 시장에서 승 배당이 상승하고 패 배당이 이 점 영 대 초반에서 고정될 때 실제 결과도 원정팀 승으로 마무리된 사례가 많았다는 점입니다. 배당의 방향성 자체가 이미 원정 우세를 전제로 형성된 구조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과거 동일 구간에서 홈팀이 초반 주도권을 가져갔더라도 후반전 이후 원정팀이 흐름을 되찾는 형태가 다수 확인됐습니다. 이는 체력 밸런스나 전술 대응력에서 원정팀이 우위를 가져간 구간임을 보여주는 통계적 근거로 볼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배당 히스토리와 표본 데이터 모두 비아레알 쪽 승리 확률이 높은 구간으로 수렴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원정 우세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제 픽은 원정승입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라리가 마요르카와 레반테의 맞대결입니다. 배당은 승 일 점 구삼, 무 삼 점 일영, 패 삼 점 일영으로 형성되어 있고 시장에서는 미세하게 홈 우세 쪽으로 기운 구조입니다. 배당 히스토리상 동일 구간은 표본 적었지만 홈승 오십 퍼센트, 무승부 오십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표본은 적지만 이 경기들 모두 홈팀이 먼저 주도권을 가져가며 결국 승 또는 무로 마무리된 공통점이 있습니다. 일 점 구 배대 초반은 시장에서 방향성이 가장 혼재되는 구간으로 배당이 일정하게 유지될 경우 무승부 가능성이 높게 나타났고 승 배당이 하락할 때는 홈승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마요르카는 홈에서 수비적으로 안정적인 팀이며 리드를 잡은 뒤 경기 템포를 낮추는 성향이 강합니다. 반면 레반테는 점유율보다는 역습 중심의 운영으로 후반 들어 결정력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구도에서는 초반 득점이 없을 경우 무승부 확률이 높게 작용하는 흐름입니다. 결과적으로 데이터와 배당 흐름을 종합하면 이 경기는 홈승과 무승부 구간이 동시에 열려있는 케이스로 볼 수 있습니다. 표본은 적지만 방향성은 승, 무 쪽으로 명확하게 모입니다. 제 픽은 승과 무, 이 픽으로 가겠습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이피엘 아스널과 크리스털 팰리스의 경기입니다. 배당은 승 일 점 삼사, 무 사 점 영영, 패 육 점 영영으로 시장은 초반부터 압도적으로 홈팀 아스널 쪽으로 쏠려 있습니다. 배당 히스토리상 동일 구간은 홈승 백 퍼센트로 이 구간에서 원정팀이 승점 확보에 성공한 사례는 없습니다. 일 점 삼 배대 초반은 전통적으로 강팀의 안정적인 홈승 흐름이 이어지는 구간이며 배당 구조상 이변 가능성이 가장 낮은 범위로 분류됩니다. 또한 이 구간에서 승 배당이 유지되거나 소폭 하락하는 흐름이 나타날 경우 실제 결과도 대부분 홈팀의 완승으로 이어진 데이터가 확인됩니다. 즉, 시장이 초반부터 홈 고정으로 움직이면 결과 역시 그 방향을 그대로 따라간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아스널은 홈에서 점유율 중심의 경기 운영이 확실하고 라인을 높게 유지하며 상대를 압박하는 팀입니다.
반면 크리스털 팰리스는 수비적인 전개가 많지만 이 배당대 원정팀 중에서는 실점률이 높은 쪽에 속합니다. 데이터와 배당 흐름 모두 이번 경기를 이변보다 정배당 구간의 안정적 승리 흐름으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제 픽은 홈팀 승입니다. 열 번째 경기는 이피엘 에스턴 빌라와 맨체스터 시티의 경기입니다. 배당은 승 삼 점 칠오, 무 삼 점 사오, 패 일 점 육오로 형성되어 있으며 시장은 초반부터 맨시티 쪽으로 강하게 기운 전형적인 원정 우세 배당대입니다. 하지만 배당 히스토리상 이 구간은 무승부 오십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즉 배당상으로는 원정 우세로 보이지만 실제 결과에서는 절반이 무승부로 마무리된 변동성이 높은 구간입니다. 일 점 육 배대 중반은 강팀 원정이 예상보다 주도권을 확실히 가져가지 못하고 득점 효율이 떨어질 때 균형이 유지되는 구간으로 분류됩니다. 이 구간의 공통적인 패턴은 초반에는 원정팀이 우세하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득점이 지연되면서 결국 무승부로 끝나는 흐름이 자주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또한 승패 어느 쪽으로도 확실히 배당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결과가 무승부로 귀결되는 확률이 높았습니다. 에스턴 빌라는 홈에서 수비 라인을 낮추며 실리적으로 운영하는 경향이 있고 맨시티는 점유율은 높지만 일정상 로테이션이 필요한 시점이라 득점 집중도가 일정하지 않은 특징이 있습니다. 데이터와 배당 흐름을 종합해보면 이번 경기는 원정 우세 구간이지만 무승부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균형형 매치로 분류됩니다. 제 픽은 무승부입니다. 열한 번째 경기는 이피엘 울버햄프턴과 번리의 맞대결입니다. 배당은 승 일 점 팔이, 무 삼 점 영오, 패 삼 점 오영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시장에서는 홈팀 울버햄프턴의 우세 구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배당 히스토리상 동일 구간은 표본에서 홈승 오십 퍼센트, 무승부 오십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표본이 적긴 하지만 두 경기 모두 홈팀이 주도권을 잡은 상태에서 승 또는 무로 마무리된 공통된 흐름이 있습니다. 일 점 팔 배대 초반은 시장에서 한쪽으로 명확히 쏠리기보다는 경기 내 변수에 따라 승과 무 사이에서 결과가 갈리는 구간입니다. 특히 초반 배당이 고정되고 하락세가 없을 경우 실제 결과가 무승부로 이어지는 경우가 절반 수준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울버햄프턴은 홈 경기에서 점유율은 높지만 결정력에서 기복이 있고 번리는 원정에서 수비 부담이 크지만 경기 후반까지 버티는 체력이 있는 편입니다. 따라서 데이터상으로는 홈팀 우세 속 접전 가능성이 높은 경기입니다. 정배 구간이지만 승과 무가 같은 비율로 분포된 만큼 이번 경기는 승, 무병행 접근이 가장 현실적인 구간으로 보입니다. 열두 번째 경기는 라리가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 이른바 엘클라시코입니다. 배당은 승 일 점 팔사, 무 삼 점 구영, 패 이 점 칠오로 표면적으로는 홈팀 레알의 우세 배당으로 보이지만 데이터상 결과는 완전히 다르게 나타났습니다. 배당 히스토리상 동일 구간은 무승부와 원정승 각 오십 퍼센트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홈팀이 이긴 사례는 없었고 이 배당대는 실제 결과가 홈 기대치와 반대로 흘러간 구간입니다. 일 점 팔 배대 초반은 시장이 홈 강세로 인식하지만 실제 경기에서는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거나 원정팀이 효율적인 역습으로 결과를 가져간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강팀 간 맞대결에서 이 배당대는 홈이 우세로 평가받더라도 결과가 뒤집히는 경우가 반복된 구간입니다. 레알은 홈에서 점유율은 높지만 빅매치에서 득점 효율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고 바르셀로나는 상대 압박을 분산시키며 후반전 경기 운영이 안정적인 팀입니다.
통계적으로 홈승 패턴이 전무한 구간이고 무와 패가 동일 비율로 분포된 만큼 이번 경기는 무, 패 투픽 접근이 가장 현실적인 선택입니다. 열세 번째 경기는 이피엘 에버턴과 토트넘의 맞대결입니다. 배당은 승 이 점 일일, 무 삼 점 일오, 패 이 점 칠영으로 형성되어 있고 시장은 초반 균형에 가깝지만 홈 우세 배당대입니다. 배당 히스토리상 동일 근접 구간 이 점 일일, 삼 점 일오, 이 점 팔영 버킷 표본 열네 건에서 홈승 육 회 약 사십삼 퍼센트, 무승부 삼 회 약 이십일 퍼센트, 원정승 오 회 약 삼십육 퍼센트로 분포했습니다. 즉, 표본이 가장 많은 구간이지만 결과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약한 홈 우세 플러스 무분산이 동반되는 패턴입니다. 에버턴은 직선적인 전개와 세트피스 활용이 잦아 선제 득점 시 흐름을 길게 끌고 가는 편이며 토트넘은 이번 시즌 전환 속도와 측면 침투로 기회를 만드는 유형입니다. 데이터와 배당 구조를 합치면 이 경기는 홈승 쪽의 소폭 우위, 빠숑픽의 방향은 홈승 고정입니다. 마지막 열네 경기는 라리가 오사수나와 셀타비고의 맞대결입니다. 배당은 승 이 점 일팔, 무 삼 점 영영, 패 이 점 칠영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시장에서는 약한 홈 우세 흐름으로 분류됩니다. 배당 히스토리상 동일 구간에서 홈승, 무승부 각 오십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즉, 통계적으로는 홈팀이 주도하더라도 결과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승 또는 무승부로 분산되는 구간입니다. 오사수나는 홈에서 수비 밸런스가 안정적이고 공격 전개 역시 세트피스 의존도가 높은 팀입니다. 반면 셀타비고는 원정에서 공격 전환 속도는 좋지만 결정력 부분에서 불안정함이 있습니다. 배당 흐름과 표본 모두 홈승과 무승부가 나란히 분포된 만큼 이번 경기는 승, 무투픽 병행 접근이 가장 안정적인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번 회차는 주중 유럽 대항전 일정이 겹치면서 체력 안배와 로테이션 변수 그리고 배당 변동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회차였습니다. 그래서 단순 전력보다는 배당 히스토리의 흐름과 시장 반응의 일관성이 결과를 가르는 핵심 포인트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빠숑픽 연구소는 감이 아닌 데이터로 흐름을 읽고 확률이 말하는 방향 속에서 균형 있게 접근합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경기 이해와 분석 방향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